소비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언제나 올바른 정보와 지식을 알리는 돌침대TV 진행자 신행관 인사드립니다. 저는 돌침대를 올해로 만 31년째 하고 있습니다. 프레임을 이렇게 여기저기서 이렇게 나오는 걸 보면 뭐 소나무가 좋다 나쁘다, 편백나무가 좋다 나쁘다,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들이죠. 프레임을 만드는 나무 같은 경우도 어떤 이런 업체들은 보면 국내에서 키운 편백나무를 이용을 했다, 국내에서 키운 소나무를 뭐 사용해서 만든 것들이다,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우리 국내에는요, 가구를 만들 수 있는 고령의 그런 나무들이 없습니다. 가구를 만들 수 있는 정도의 원목이라고 한다 그러면요, 정부에서 관리를 합니다. 경상도 울진 같은 데라든지 강원도 일부 이런 쪽에서는요, 문화재 이런 파손이 된다든지 이렇게 했을 때 사용하려고 별도의 아주 고령 소나무들은요, 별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이요, 소나무 같은 거 이런 거 함부로 잘라서 제재 못 합니다. 그럼 우리 국내에 들어오는 소나무들은 그럼 어떤 쪽이 들어올까요? 대부분 우리 국내 소나무들은 독일 아니면은 러시아 쪽, 칠레 쪽, 카나다 쪽, 그쪽 소나무들이 대부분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은 나무를 한번 볼까요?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이거는 정말 잘못된 생각이거든요. 그게 우리의 속담에 있거든요. 다른 뜻으로 이야기를 한 것인데, 우리 침대를 하나 놓고 봤을 때 침대는 좁은 공간에 딱 그 내실에 들어가잖아요. 잠자는 방에. 오늘 저녁에라도 이 방송을 보시고 누워서 한번 보십시오. 내 주변에 내 방문이 얼마만큼 첩첩이 순환이 안 되면서 쌓여져 있는 좁은 공간인가를 한번 누워서 잘 보십시오. 거기에 페인트 칠이 세 분, 네 분 되어 있는 그런 가구를 쓰고 있는 거예요. 그뿐입니까? 옆에 깔아놓은 이런 것들도 뒤집어 보면 속에 보면은 지금 MDF 위에다가 살짝 그냥 코팅해 가지고 만들어 놓으신 것들인데, 그럼 그 속에 페인트 칠 되어 있는 것들이 MDF에 뿌려 놓으면은 페인트 칠이 금방 날아가나요? 1년, 2년 그냥 나랑 함께 그 좁은 공간에서 계속 냄새 독가스 피우면서 같이 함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침대 위에 잠을 잘 때 침대 헤드랑 밑에 바닥에 깔아져 있는 이런 아이들하고 거리가 불과 한 10cm, 20cm도 안 떨어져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코를 대고 잠을 자는 거예요. 여러분 이 방송을 보시면 한 번쯤은요 옆에 한번 보십시오. 그런 것들이 좋겠어요? 아니면 순수한 자연 그대로 되어 있는 돌에다가 순수한 자연 그대로 되어 있는 원목 그 자체가 좋겠어요?
원목 상태에서 도색을 하지 않는 상태로 그대로 둬가지고 한 1년, 2년 지나잖아요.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면요, 완전히 벌집 직구형처럼 쫙 구멍이 다 덮여 있습니다. 숯침대도 바로 그거예요. 숯이 형성된 건데 진짜 참숯이 있는 그대로 차콜 그대로를 사용해 준다라고 하면 다 기공으로 되어 있어서 내가 생활하고 있는 이 공간에 나쁜 공기, 나쁜 세균들이 그 숯 사이사이로 들어가면요, 그 기공 자체가 이런 세균을 흡수해서 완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숯이에요. 원목도 똑같은 논리입니다. 원목도요, 집안에 아주 습하다든지 건조하다든지 하면요, 얘들이 습도 조절도 원목이 어느 정도는 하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자연과 함께 그대로 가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건강해지는 겁니다. 지금 우리 생활 자체가요, 우리 인간이 너무너무 머리가 좋고 하다 보니 스스로 내가 짜집기 해가지고 만들어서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가고 있는 이 자체가 내 발등 내가 찍는 그런 독성이 막 나오는 어떤 조짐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프레임은 도색을 하지 않은 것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논리입니다. 흙보다는 돌이 좋다. 제가 왜 흙보다는 돌이 유리하고 돌을 추천하고, 흙 그 자체를 가지고 했을 땐 상관이 없어요. 근데 흙 자체를 가지고 한 줌에 퍼스럭퍼스럭한 흙 자체를 가지고는 침대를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물이 됐든지 뭐가 됐든지 뭉쳐가지고 판재를 상용화 시키려고 하면은요, 판재를 만들어서 얹어놔야 되잖아요. 그 만드는 그 과정이 안 된다는 거예요. 무슨 본드라든지 접착제 같은 이 본드 같은 이런 것들 이물질이 들어가야 뭉쳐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돌을 추천하는 겁니다. 앞으로 수년 어느 정도 지나가면요, 돌도요 천정부지로 올라갈 거예요. 이게 만날 그냥 자유롭게 있는 건 아닙니다. 막 줄 수 있나요? 안 주지요. 그 넓은 땅덩어리를 가지고 있는 중국에서 이런 제일 싼 맥반석이나 그린철보석이나 뭐 이런 돌들, 싼 돌들이 그 쏟아져 나오니 망정이죠. 만약에 중국에서 문 딱 닫으면요, 돌침대 끝나는 거예요. 못 해와요. 지금 제일 싸게 나오는 이 돌들은 대부분 중국입니다. 지금은요, 우리 그 돌침대 이 자체가, 돌 자체가요, 상당히 귀한 그 소재입니다. 이렇게 좋은 제품을 소개시켜드리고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꾸 엉뚱한 장사치들 말을 자꾸 듣는단 말이죠. 이 시중에 이 가구점 같은 데서 이 장사꾼들이 이야기하는 그런 말들을요, 들으시면 안 돼요. 그 사람들이 자기 편리하게 하기 위해 가지고 자꾸 황토볼이 좋다는 둥 흙이 좋다는 둥 자기들이 편리하니까요. 이 황토는 뭐 어디 뭐 저 전라도 어디서 가져오고 경상도 어디서 가져오고 말이지 그쪽에 뭐 황토 흙이 훨씬 더 뭐 미네랄이 풍부하고 뭐 원적외선이 많이 나오고 뭐 이거 뭐 정말 희한한 소리를 다 하거든요. 여기 온돌 침대에 미네랄이 무엇이 필요하고 우리 인체에 그런 성분들이 뭐 필요합니까? 도움이 되는 성분들이 무엇이 필요해요? 앞으로는 정말 이런 곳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소비자 여러분. 워낙에 이 유튜브라든지 이런 그 인터넷 쪽에서 이런저런 것들을 홍보를 많이 하다 보니 많이 성숙해진 건 사실이에요. 근데 돌침대 쪽은요, 전혀 성숙해진 게 없어요. 지금 저희 그 돌침대 TV처럼 이런 올바른 정보를 알려드리는 이런 매체가 현재까지는 없습니다. 소비자 여러분 편에 서서 정보를 알려드린 지가 벌써 올해로 4년, 만 4년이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끝까지 할 겁니다. 아무 데서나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께서 어디 가서 온돌 침대를, 돌침대를 구입하시더라도 정말 편안하게 구입해지는 그날까지 이 방송을 해 나갈 것입니다. 정말 돌침대TV 애독자 여러분들께서는 다 건강하시고 돌침대TV 참 나한테 큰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더없이 고맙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